네, 안녕하세요. 부유코리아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의령군에 있는 산 꼭대기 현장입니다. 지금 먼저 산 올라가는 영상 한번 보시고 한 차량으로 한 15분 정도 올라가네요. 계속 올라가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. 여기 진짜 오랜만에 경치는 끝내주는 데입니다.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 이런 산 정상까지 도로가 나 있는 것도 참 신기하고, 전봇대도 이렇게 전기가 다 들어와 있는 것도 신기하네요. 예. 그럼 이제 기둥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의령 봉수 현장 지금 48mm 구조 현장인데, 보면 이제 저희가 항상 기둥 박을 때 깡깡이로 저희가 항상 박았는데, 이쪽 현장은 지금 깡깡이를 안 썼어요. 지금 이제 산악지대다 보니까 암반이 많을 수도 있어서 브레카로 지금 잡았거든요. 브레카로 지금 라인 잡고 있는데, 라인 잡는 법이나 이런 거는 한번 또 영상에서 한번 또 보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제 밭이나 그런 데는 이제 높이가 낮을 때는 깡깡이로 해가지고 그냥 때려 박으면 되는데, 요런 데 이제 돌이 많거나 기둥 높이가 높을 때는 이렇게 깡깡이로 이렇게 라인 잡는 게 좋습니다. 일단 한번 영상으로는 한번 보여드리고, 일단은 이게 설명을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. 요거 일단 기준으로 잡았습니다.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가 GL이고, GL에서 여기 기준점을 잡아서 저희가 지금 이제 높이를 다 잡을 겁니다. 일단 네 군데는 지금 수평을 이제 폭은 수평을 봤고요. 지금 길이 방향은 이제 저희 땅 굽에 맞춰서 지금 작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원래 두 줄 라인 튕구는데 이쪽은 이제 아랫단 한 단만 지금 로프를 튕굴 예정입니다. 짜잔.